오늘 뭐하고 놀 건데?
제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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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친구들 안녕, 제니예요. 오늘 제니가 이벤트를 준비를 했어요. 제니가 준비한 이벤트는 어떤 장난감인지 한번 구경해 볼 건데요. 친구들 준비됐나요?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해 볼게요. 다 같이 출발! Go go go! 자, 제니가 준비한 이벤트는요, 제니가 미스테리 팩을 많이 하잖아요. 근데 한국에서는 구하기가 힘들잖아요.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. 어때요? 마음에 드나요? 제니가 이거를 치워서 옆으로 이렇게 좀 해가지고 설명을 해줄게요. 이 예쁜 봉투에 제니가 이벤트할 상품을 넣을 건데요. 첫 번째, 한국에는 구하기 힘든 썸썸이에요. 여러 가지 디즈니 캐릭터들이 들어있는데요. 이거 하나 담을게요. 이거 담고, 두 번째도 썸썸. 오, 그러면 두 개의 미스테리 팩을 받는 건가요? 다음은 샵킨즈예요. 오, 이거 아직 영상이 안 나가서 친구들이 모를 수도 있는데요. 이 상자 안에 이런 샵킨즈 캐릭터가 들어있는데요. 여기가 끝이 아니라요. 또 안에 미스테리가 들어있어요. 제니는 이미 열어봤지만. 그래서 이것도 여기에다가 들어가고, 네 번째는 이 애니멀 잼이에요. 이 집 안에 동물이 살고 있다고 그러는데요. 이것도 한국에서는 구하기가 힘들어서 제니가 여기다가 딱 이렇게 네 가지의 미스테리 팩을 여기에다가 넣어서 10묶음을 만들 거예요. 그러면 총 10명의 친구들에게 추첨을 통해서 제니가 발송을 해드릴 수 있겠죠? 참여 방법 궁금하시죠? 첫 번째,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. 두 번째, 알림 버튼 꾹 눌러주세요. 세 번째, 댓글을 <laughs> 남겨주세요. 추첨을 통해서 제니가 10명의 친구들에게 이 미스테리팩, 두 개의 디즈니 썸썸 미스테리팩, 하나 샵킨즈, 그리고 이거 아니면 이거예요. 이거는 스퀸키고요. 이거는 애니멀 잼이거든요. 둘 중에 하나가 갈 거예요. 이렇게 총 4개의 미스테리팩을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많은 참여 부탁할게요. 끝난 줄 알았죠? 제니가 이렇게 이벤트를 끝내려고 했는데요. 하나 더 남았어요. 자, 이거를 이렇게 치우고 두둥 둥 둥. 이거 뭔지 알죠, 친구들? 이거를 제니가 구했어요. 지금 이제 나왔는데 한 사람당 두 개밖에 못 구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니가 이것도 특별 이벤트로 추첨을 통해서 한 명의 친구, 럭키 친구 한 명, 한 명, 한 명이에요. 이 친구에게는 이 LOL 서프라이즈 리미티드 에디션을 발송을 해드릴게요. 이건요, 조금 특별하니까 댓글을 남기셔도 되고요. 아니면은 그 제니한테 뭐 그림을 보내준다거나 뭐 노래를 보내준다거나 원하시는 대로 하면 돼요. 이거는 한 명이라서 제니가 고민 고민해서 추첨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많은 참여 부탁해요. 제니는 갑니다. 안녕.